민홍하이! 안녕하세요. 미친농부 융맴입니다. 여러분들 많이 보고 싶었죠? 정말 오랜만에 인사드리는 것 같은데요. 저도 여러분들 많이 보고 싶었습니다. 이렇게 예쁜 아이들을 제가 잔뜩 준비해 놓고 기다리는 시간이 참 지겨웠는데요. 너무나도 예쁜 아이들이 오늘 기다리고 있습니다. 참 예쁘죠? 색감부터 수형 너무너무 예쁘고요. 오늘은 특별히 이렇게 에케베리아 아이들을 잔뜩 준비했지만 또 에오니움 아이들도 준비를 해봤습니다. 대품 에오니움이 부담스러우셨던 분들을 위해 제가 이번에 중품 사이즈의 적당한 사이즈의 에오니움을 다양한 종류로 준비를 해봤으니까 대품이라 부담스러웠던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쇼핑할 준비를 마쳤으니 적당한 사이즈의 에오니움까지도 구경하시고 오늘 영상 시청 마무리해 주시면 참 감사하겠네요. 자, 그럼 얼마나 예쁜 아이들 준비되어 있는지 보러 가보실까요? 탑티어입니다. 탑티어는 정말 예쁜 그런 로젯을 가지고 있는데 통통한 잎장에 잎장 바깥쪽에서부터 살살살살 차오르는 이 붉은 빛감이 굉장히 고급지고요. 너무나도 예쁜 색감으로 물이 들고 잎장 모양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참 예뻐서 신품종이지만 벌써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그런 아이입니다. 이 아이가 처음에 출시된 가격보다 가격이 많이 착해져서 이제 정말 착한 가격으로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릴 수 있게 되었고요. 이 아이 진짜 착한 가격이니 하나씩 데려가 보시면은 정말 만족하실 것 같아요. 수형 사이즈가 십 센티미터 내외인 탑티어입니다. 인기가 참 많아서 이번에 다시 한번 입고하게 된 레드허니입니다. 이 아이의 원래 이름은 핑크허니였는데 진짜 빨간 색감으로 물이 점점 더 들어가서 레드허니란 이름이 더 어울리겠다라고 생각을 했는지 레드허니란 이름으로 이제 유통이 되고 있네요. 그래서 그런지 생장점에서부터 진한 빨간 색감이 참 예쁜 아이고요. 이 아이는 꽃 같은 예쁜 얼굴에 새빨간 색감을 내고 있어서 많은 사랑을 받는 아이니 여러분들 하나씩 품어보시길 바랄게요. 수형 사이즈가 십이 센티미터 내외인 레드허니입니다. 요즘 핫하디 핫한 아이죠. 백설공주입니다. 백설공주란 이름이 왜 붙었는지 보면은 이렇게 하얀 그런 결 같은 것들이 느껴지는데 그래서 그런지 이 아이는 그 하얀색 결들이 참 매력적으로 다가오고 있고요. 잎장 끝에 손톱에서부터 분홍빛이 감도는 이 색감은 이 백설공주의 매력을 더해주고 있습니다. 너무나도 예쁜 색감으로 물이 들고요. 무엇보다 이렇게 고급진 느낌의 그런 얼굴과 로젯을 만들어내는 아이라 요즘 왜 핫한지 이유를 설명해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 아이 진짜 착한 가격으로 준비했으니 하나씩 데려가 보시길 바랄게요. 수형 사이즈가 십 센티미터 내외인 백설공주입니다.
분감이 내려앉는 핑크빛과 파스텔톤 색감의 환상적인 하모니, 바로 셀레스테입니다. 이 아이는 기본 푸른 베이스의 그런 색감에 이렇게 분홍빛감이 잎장에서 피멍처럼 번져 나오고 있어서 너무나도 예쁜 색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뽀얗게 내려앉는 하얀 분감이 이 아이의 매력을 더 돋보이게 해주고 있고요. 셀레스테는 무엇보다 오랫동안 사랑받아온 정말 고급 품종 중에 하나죠. 가격이 떨어지지도 않고 항상 꾸준히 좋은 가격을 유지하면서 예쁜 모습을 만들어내는 명품 다육이 중 하나가 아닐까 싶습니다. 너무나도 예쁜 수형과 색감을 가지고 있는 요 셀레스테 아이들 하나씩 품어보시길 바랄게요. 수형 사이즈가 십일 센티미터 내외인 셀레스테입니다. 자라고사입니다. 이 아이의 색감은 정말 정말 예쁜 주황빛 색감이 감도는 그런 아이고요. 그리고 이렇게 빨간 손톱을 가지고 있어서 그 매력을 더해주고 있습니다. 자라고사도 참 오랫동안 사랑을 받는 명품 품종의 하나죠. 이렇게 지금 주황빛 색감으로 색감도 잘 들어와 있고 수형도 풍성하고 빨간 손톱도 너무 예쁜 요 자라고사 아이들, 무엇보다 제가 너무나도 착한 가격으로 준비한 아이들이니 요 아이들은 고민도 하지 마시고 하나씩 데려가 보시길 바랄게요. 수형 사이즈가 십 센티미터 내외인 자라고사입니다. 핑크메리입니다. 자연군생이고요. 이 풍성한 수형의 핑크메리 아이들이 분홍빛감으로 핑크색과 결혼을 한 색감을 내고 있습니다. 잎장 바깥쪽에서부터 핑크빛감이 잘 차오르고 있고요. 이렇게 풍성한 자연군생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이 풍성함이 느껴지시나요? 핑크메리 아이들은 이렇게 통통하고 예쁜 잎장과 풍성한 군생의 느낌, 그리고 이 분홍빛감이 이 매력을 말해주는 아이라 하나씩 데려가지 않을 이유가 없는 아이인 것 같습니다. 너무 예쁜 핑크메리 아이들 품어보시길 바랄게요. 수형 사이즈가 십이 센티미터 내외인 핑크메리입니다. 캐서린입니다. 꽃처럼 예쁜 얼굴을 하고 있고요. 이 아이도 이렇게 분홍빛감이 잎장 바깥쪽에서부터 라인을 타고 물이 드는데, 그래서 그런지 분홍빛 형광등을 켜놓은 듯한 그런 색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아이들이 푸른 베이스의 분홍빛감 그 라인 타고 있는 이 색감들이 참 아름답습니다. 캐서린 얼굴도 예쁘고 자연군생인 아이들이니 하나씩 데려가셔서 여러분들 정원을 화사하게 만들어 보시길 바랄게요. 십 센티미터 분에 심어진 캐서린입니다.
레온 철화입니다. 참 아름다운 색감을 가지고 있죠. 너무나도 예쁜 그런 붉은 색감을 가지고 있고요. 이렇게 예쁜 철화의 수형을 가지고 있어서 요 레온 철화는 너무나도 인기가 많을 것 같아요. 이렇게 붉은 목대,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시원한 통목대를 가지고 있어서 건강한 모습 잘 가지고 있고요. 이렇게 목대가 건강하게 통목대를 가지고 있죠. 색감 좋고 이렇게 수형 예쁜 붉은 색감 너무 화려한 레온 철화, 이 아이들도 착한 가격으로 준비했으니 하나씩 데려가 보시길 바랄게요. 수형 사이즈가 십오 센티미터 내외인 레온 철화입니다. 베사메 무초입니다. 이 아이는 진짜 항상 사랑을 받는 참 예쁜 아이인 것 같습니다. 에스메랄다랑 닮아있는 사촌지간인 아이로서 이렇게 얼굴이 풀리면서 예쁜 얼굴도 만들어내고요. 이렇게 따글따글 꼬여있는 이런 잎장의 모습들이 굉장히 매력적이죠. 지금 베사메 무초 특유의 붉은 색감 잘 들어오고 있는 아이들이고요. 색감 너무 좋고 흐드러진 꽃다발처럼 멋진 수형도 만들어내고 있어서 너무 예쁩니다. 나를 많이 사랑해줘요 라는 뜻을 가진 베사메 무초 하나씩 데려가 보시길 바랄게요. 수형 사이즈가 십삼 센티미터 내외인 베사메 무초입니다. 붉은 색감과 프릴감 있는 예쁜 잎장, 꽃다발 같은 수형, 항상 인기가 많은 수현이죠. 언제나 인기가 많기에 저는 항상 이 아이를 꼭 데리고 오곤 하는데요. 이번에도 가격 적당하고 수형 너무 좋고 너무 크지도 않지만 작지도 않은 여러분들이 딱 좋아하는 사이즈의 수현을 준비했습니다. 이렇게 예쁜 색감으로 물이 들어있는 요 수현 아이들 하나씩 안 데려갈 이유가 없죠? 수형 사이즈가 십이 센티미터 내외인 수현입니다. 꽃처럼 예쁜 얼굴, 도톰한 잎장, 진하게 검붉은 느낌으로 물이 드는 리얼 블랙입니다. 너무나도 예쁜 아이고요. 이 십이 센티미터 화분인데 요 사이즈를 꽉 채울 만큼 얼굴이 예쁘게 만들어져 있는 너무나도 예쁜 아이입니다. 지금 색감 보면은 이렇게 진한 다크 초콜릿 느낌 나게 물이 잘 들어와 있죠. 리얼 블랙은 정말 예쁜 아이인 것 같아요. 하나하나 아이들이 이렇게 꽃처럼 예쁜 얼굴들을 가지고 있고 색감 너무 좋고 제가 튼실하게 토실토실하게 살오른 아이들 하나씩 준비해 드릴게요. 얼른 하나씩 데려가 보시길 바랄게요. 수형 사이즈가 십이 센티미터 내외인 리얼 블랙입니다.
미국 블루라이트입니다. 블루라이트란 이름이 참 잘 어울리는 아이예요. 푸른색 등이다, 그런 뜻이죠. 그 말인 즉슨 이 라인 타고 물드는 분홍빛감이 이 아이가 푸른색 빛을 점점 밝혀주는 그런 느낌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블루라이트란 이름이 참 잘 어울리죠? 너무 예쁜 색감과 이 넓은 환엽이 이 아이의 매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제가 사이즈가 아주 좋은 큼직한 얼굴을 가진, 하지만 예쁜 색감 가지고 있는 요 블루라이트 아이들을 오천 원이란 가격으로 하나씩 드릴 테니 너무 예쁜 아이들 품어보시길 바랄게요. 수형 사이즈가 십사, 십오 센티미터 내외인 블루라이트입니다. 색감하면 또 빠질 수 없는 아이죠. 까메유 크로텔입니다. 나 까메유 하면서 생장점에서부터 이렇게 젤리 같은 검붉은 느낌의 색감을 만들어내고 있죠. 리얼 블랙이 좀 검은 느낌의 블랙을 만들어냈다면 이 아이는 밝은 느낌의 레드를 점점 표현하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 젤리 같은 생장점의 색감은 참 매력이 그지없죠. 까메유 크로텔 색감 너무 예쁜 아이들 가격 정말 착하게 준비했습니다. 십 센티미터 중품 사이즈의 아이를 착한 가격에 데려가실 수 있는 찬스이니 하나씩 품어보시길 바랄게요. 수형 사이즈가 십 센티미터 내외인 까메유 크로텔입니다. 팔천 원대의 중대품 사이즈의 자연 군생 멋진 아이들을 찾으신다면은 이 아이가 단연코 일 등이 아닐까 싶네요. 이렇게 풍성한 자구를 가지고 있고요. 예쁜 분홍빛감이 감도는 그런 색감을 가지고 있고요. 두수 너무 풍성하고 십이 센티미터 화분을 꽉 채우고 있는 이 수형까지 완벽함 그지없는 그런 아이입니다. 덴트라잼 아이들 제가 수형 좋고 얼굴도 예쁘고 색감도 예쁘고 너무 좋은 아이들 가격 착하게 준비했으니 좀 풍성한 그런 느낌의 군생을 찾으시는 분들은 고민하지 마시고 이 아이 하나씩 데려가 보시길 바랄게요. 수형 사이즈가 십이 센티미터 내외인 덴트라잼입니다. 우리들의 영원한 베스트셀러 소인제금입니다. 소인제금 금기 좋고 이렇게 중품 사이즈의 풍성한 아이들을 너무나도 착한 가격 사천 원에 준비했습니다. 소인제금도 이제 이런 착한 가격에 데려가실 수 있다면 고민할 필요가 없겠죠? 몇 개씩 데려가셔서 합식하셔도 좋고 색감도 좋은 아이들입니다. 금기도 많이 들어와 있죠? 얼른 하나씩 데려가셔서 화사한 그런 나만의 정원을 만들어 보시길 바랄게요. 수형 사이즈가 십 센티미터 내외인 소인제 금입니다.
흑진주란 아이예요. 이렇게 진한 자주빛 색감을 내고 있고요. 잎장에 반짝반짝한 그런 결이 느껴지는 게 색감 너무 예쁩니다. 그리고 이렇게 목도리 수형으로 자구들을 만들어내고 있는 그런 자연군생의 아이고요. 흑진주 아이들 이렇게 제가 풍성하고 건강한 아이들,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너무 크지 않은 적당한 사이즈의 에오니움으로 준비했습니다. 가격 너무 착하고요. 육천 원이면 안 데려갈 이유가 없겠죠? 색감 좋은 아이들 하나씩 데려가 보시길 바랄게요. 수형 사이즈가 십삼 센티미터 내외인 흑진주입니다. 에케베리아에도 테슬라가 있지만 이렇게 에오니움도 테슬라가 등장했습니다. 상큼한 색감에 빨갛게 물이 드는 그런 색감을 가지고 있고요. 자구들이 목도리 수형으로 잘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사이즈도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너무 크지 않은 딱 적당한 사이즈의 그런 에오니움이고요. 저도 처음 보는 에오니움인데 여러분들이 얼른 하나씩 데려가셔서 요 새로운 에오니움을 느껴보시길 바랄게요. 수형 사이즈가 십삼 센티미터 내외인 테슬라입니다. 금기가 참 화려한 아이입니다. 아르망입니다. 보통의 에오니움과는 그런 다른 잎장을 가지고 있죠. 요런 느낌의 에오니움이랑 다르게 이렇게 빨간 색감과 금기가 느껴지는 반짝반짝거리는 그런 잎장을 가지고 있습니다. 보시면은 이렇게 금이 표현되는 모습이 너무 아름답죠? 수형도 예쁘고 제가 풍성한 아이들 요 분갈이까지 마친 상태입니다. 여러분들은 요 아이들 겨울에 성장하는 에오니움의 특성답게 금세 멋진 수형을 만들어낼 아르망 아이들을 착한 가격에 데려가 보시길 바랄게요. 수형 사이즈가 십이 센티미터 내외인 아르망입니다. 이 가격대 만나보실 수 있는 가장 값어치 있는 아이가 아닐까 싶습니다. 모차철화고요. 제가 직접 심어서 사이즈를 키운 아이입니다. 이렇게 건강한 목대 가지고 있고 풍성한 수형 가지고 있고요. 모차철화는 이렇게 검붉은 느낌에 표현되는 색감이 너무 예쁘고요. 금기도 아름답습니다. 지금 잎장에 이렇게 반질반질 색감이 느껴지시나요? 너무나도 예쁜 색감 가지고 있죠. 철화도 풍성한 수형으로 잘 만들어져 있고요. 참 이쁘게 키워낸 아이들이니 여러분들 가격 착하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하나씩 꼭 데려가 보시길 바랄게요. 수형 사이즈가 십오 센티미터 내외인 모차 철화입니다.
핑크 뮤즈란 아이예요. 오늘 소개해드리는 소형 에오니움 중에는 가장 예쁜 아이가 아닐까 싶은데요. 진한 핑크빛 색감에 넓은 이런 잎장을 가지고 있고 에오니움 중에서도 핫한 그런 아이에 속합니다. 진한 핑크빛 색감과 널찍한 잎장이 너무나도 예쁜 모습을 만들어내고 있고요. 사이즈가 꽤 커서 풍성한 느낌을 주는 그런 중품 에오니움이니 여러분들 착한 가격으로 데려가 보시길 바랄게요. 수형 사이즈가 십육 센티미터가 넘어가는 핑크 뮤즈입니다. 빨간 금기가 참 예술인 분화여입니다. 너무나도 색감이 예쁘고요. 이렇게 목도리 수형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이런 아이들은 이제 한창 성장하고 있을 때니 이렇게 하엽 정리해주면서 사이즈를 키워나가는 재미가 있죠. 제가 여러분들 정말 좋아하는 적당한 사이즈의 에오니움 아이들을 준비했습니다. 색감이 너무 좋고요. 이렇게 또 키워가는 재미가 있는 그런 아이들을 착한 가격으로 준비했으니 하나씩 데려가 보시길 바랄게요. 수형 사이즈가 십이 센티미터 내외인 분화여입니다. 도화목이란 아이예요. 잎장에 금기 보세요. 진짜 예쁘죠? 마치 에케베리아의 예쁜 금의 아이들이 금을 가지고 있는 그런 느낌을 표현하고 있는 명품 아이인 것 같습니다. 금기가 참 예쁘죠? 이런 금기를 가지고 있는 도화목 아이들 제가 사이즈 좋고 너무나도 착한 가격으로 준비했습니다. 큰 아이들을 많이 데려오기 부담스러우셨던 분들은 이렇게 품종별로 사이즈 적당한 아이들 데려가신다면은 또 에오니움 모으는 재미가 쏠쏠하지 않을까 싶네요. 수형 사이즈가 십이 센티미터 내외인 도화목입니다. 색감이면 이 아이도 빠지지 않습니다. 붉은 설탑입니다. 붉은 설탑도 정말 예쁜 색감으로 물들고요. 이 아이도 제가 적당하고 사이즈 좋은 아이들 데리고 와봤습니다. 무엇보다 이렇게 자구들이 다 잘 나오고 있는 아이들이고요. 여러분들은 이렇게 예쁜 아이들, 자구가 달려 나오는 아이들을 또 키워가는 재미가 있지 않을까 싶네요. 색감 너무 예쁘죠? 수형 사이즈가 십사 센티미터 내외인 붉은 설탑입니다. 오늘 마지막 아이는 대품 에오니움도 하나 소개해 드릴게요. 분화여입니다. 아까 제가 작은 사이즈 보여드렸죠? 대품은 이렇게 멋집니다. 이 색감 보세요. 이 붉은 색감이 하나하나 표현되어 있는데 너무 화려하죠? 제가 물 예쁘게 들여놓은 아이들 이번에 방출합니다. 세 개 한정으로 준비되어 있고요. 가격도 너무 착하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색감 보세요. 와, 너무 예쁘죠? 이렇게 예쁜 아이들을 여러분들은 정말 착한 가격에 데려가실 수 있습니다.
왜 에오니움 에오니움 하는지 알 것 같고요. 이렇게 화려한 에오니움의 아이들을 여러분들은 품어보시는 건 어떨까요? 삼십 센티미터가 넘어가는 왕대품 사이즈의 분화요입니다.
고운 손길로 가꿔준 작은 화분, 그 안에서 새로운 이야기가 자라고 당신의 마음 속에 피어날 때 우리의 노력도 꽃이 된다. 우리는 미친농부, 흙 속에 꿈을 심는다. 햇살과 바람 속에서 희망이 피어난다. 다육맘과 함께 초록빛 마음을 나눈다. 당신의 사랑이 우리를 자라게 한다. 고운 손길로.